집중력이 높은 사람이 공부를 잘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하는 사람이 그것 때문에 집중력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집중력은 충분히 후천적으로 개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께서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어? 장기 기억력을 넓히면 어떻게 된다? 집중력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에요.
음.
그 선순환 고리를 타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한 번의 임계치를 뛰어넘어서 행동하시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독서하시는 거예요.
그걸 스스로 한번 팍 깨야 돼요, 진짜. 진짜 팍 깨지 않으면은 그 선순환에 어떻게든 올라타야 돼요. 그 과정은 고통스럽다는 걸 인지해야 돼요.
그렇죠.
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뼈, 아, 네.
오늘은 뼈아대 완벽한 공부법 특강 십사 강 시간입니다.
십사 강.
어, 뭐 꾸준히 가고 있어요. 졸꾸 정신으로 십사 강.
네.
오늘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오늘의 주제는 어떻게 집중력을 높일 수 있을까?
어떻게 집중력을 높일 수 있을까? 예.
집중력 높아.
예. 아니 저는 그러니까 맥락에 따라 달라요.
음.
낮을 땐 낮고, 아, 저는 일단 핸드폰 중독자이기 때문에 저는 포커스를 진짜 매일 활용합니다.
음.
매일.
음.
왜냐면 저는 이게 습관적으로 제가 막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막 게임 보려고 막 그런 건 아니고, 게임을 좋아하고 뭐 영화도 좋아하고 하지만 그 우리 업무 돌아가는 거, 그 다음에 우리 차트, 유튜브 스튜디오, 그 다음에 이제 페이스북.
음. 음.
저희는 이제 여러분은 그냥 구, 구독자지만 저희는 이제 컨텐츠 제작자라서 저희가 볼 수 있는 데이터 값이 있거든요.
음. 음.
그거 보면서 이제 실시간으로 반응 잘 나오는지.
그게 집중력이지 뭐.
예, 근데, 근데 저는 그거를 안 봐야 될 때가 있어요.
음.
굳이 내가 그거 본다고 반응이 더 잘 나오는 거 아니어서 참아야 될 순간이 있는데 못 참아서 그럴 때 이제 포커스를 켜놓고 의도적으로 내가 이 포커스를 깨지 않게, 음.
음. 바로 오늘 내용이 그런 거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 어, 집중력을 올릴 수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제가 이제 그 완공에 한 그 연구를 하나 말씀드리는데, 아, 미국의 시골에 있는 초등학교예요.
음.
초등학교인데, 아, 이 말씀 드리기 전에 우리가 집중력 얘기했는데 보통은 이제 그 일, 기본 용어는 주의라고 합니다. 주의, 주의력. 주의력 이제 집중력이라고 똑같은 거로 볼 수 있는데 왜 주의가 중요하냐? 어, 이, 지금 기억편 아니야? 제가 말씀드렸죠? 기억은 네 단계가 있습니다. 처음에 감각, 그 다음에 주의, 그 다음에 단기기억, 장기기억입니다.
장기 기억.
그래서 이 단기기억으로 넘어가기 전에 뭐가 중요하죠? 예, 주의. 바로 집중력이 중요한 거죠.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그 미국에서 어떤 시골에서 한 초등학교가 있었는데 이 초등학교에서는 옆에 이제 기차가 지나갔었어요.
아, 이거 리마커블하지 이거.
어, 기차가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러면 기차가 그냥 조용하게 지나가는 거 아니잖아.
음. 음.
어? 이, 이 다물고 지나가는 거 아니잖아.
장난 아니야. 깜짝 놀랐어.
막 소리를 낸단 말이죠. 근데 거기 구조가 한 건물은 기차의 어, 소리에 완전 노출이 돼 있습니다.
소리가 들리고.
한 건물은 거의 노출이 안 돼 있어요.
음.
그래서 뭐 그 뭐지?
그냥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살았지.
어, 신경 쓰, 아, 살았지.
어, 신경 쓰지 않고 살았지.
근데 설마 얘네들이 얘 건물에 있는 애들, 애들끼리 성적이 좀 달라, 다른 게 아닐까? 봤더니 약간 다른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명의 학자가 정말 얼마나 이 기차 소리가 아이들의 학업에 영향을 주는지를 연구를 했습니다. 연구를 했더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육 학년 애들 기준으로 이 기차에, 기차 소리에 노출된 아이들이 그렇지 않은 아이들보다 일 년이 뒤처져요. 일 년이.
아우, 인생 재수 없는 거 아니야, 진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소리 안 들었던 애들이 육 학년 수준이라면 오 학년 수준인 거예요.
음.
뭐 때문에? 예, 기차 소리 때문에. 근데 기차 소리가 왜 뭘 영향을 줬겠습니까? 예, 집중을 못하게 만드는 거죠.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집중이 우리 학업에 매우 영향을 미치는데 되게 혁혁한 그 즉 뭐냐 그 뭐지 증거를 내민 연구였는데, 어 이제 우리가 이걸, 이걸 통해서 뒷부분 쭉 가겠지만 우리가 어떻게 집중을 높일 수 있는지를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요것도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어, 우리가 보통 집중력이라고 할 때, 아, 그럴 때가 있잖아요.
음.
우리가 그 평소에는 안 들렸던 시계 소리가 계속 들린 적 있죠.
음.
예, 근데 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이제 들기 시작하면 미치지, 이제. 뽀개고 싶고. 아, 저 밖에다 꺼내놔요, 그러면은.
어, 막 그렇죠.
예.
근데 그 시계가 평소에 없었던 건 아니잖아.
음.
어. 왜, 근데 왜 평소에는 그게 안 들렸는데 어떨 때 왜 들렸을까?
신경 쓰기 시작해서 그렇죠.
예, 이게 바로 이제 주의입니다.
예.
그러니까 주의의 특징이 뭐냐면, 어, 주의는 우리가 오는 정보를 선별적으로 받아들인 역할을 해요.
음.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의 기억 메커니즘이 어, 감각, 주의, 그 다음에 단기기억인데, 장기기억.
감각, 주의, 단기기억,
근데 이 감각이라는 게 우리가 감각, 얼마나 많은 감각이 있어요. 정보를 되게 많이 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정보를 다 받아들일 수 없어요. 우리 그거를 다 자각하면 어떻게 된다? 아, 죽어.
죽어, 미쳐갖고, 미쳐갖고, 죽어.
맞아. 헷갈다 가요.
어.
주의가 뭘 하냐, 뭘, 뭐를 하냐면 그 중에서 우리한테 의미가 있는 것만 최대한 선별해서 어, 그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별해서 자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주의력은 어떤 우리가 갖고 있던 감각 정보들을 선별해서 자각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주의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처음에는 이렇게 정향주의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두정엽에서 하는 건데 이런 거예요. 여러분께서 길 가다가 돈을 떨어뜨렸어. 돈을 떨어뜨리면 어떻게 하죠? 이걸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돈을 찾기 위해서 눈 부릅뜨고 막 찾는 거예요. 이렇게 눈 부릅뜨고 <laughs> 집중을 하는 거죠.
음.
예. 그래서 무언가를 탐색하거나 관찰할 때 필요한 주의가 있습니다.
음.
근데 공부를 할 때는 이 전두엽에 있는 집행주의망을 쓰는 거예요.
이 이제 전, 이 전두엽 우리 이제 씨이오 역할을 하는 건데, 여기서 우리가 어, 어떤 공부를 하거나 어떤 뭐 일을 할 때 그 쓴 집중력은 이제 이 집행주의망을 쓰는 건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뇌 발달을 하잖아요.
음.
뇌 발달을 할 때 이 전두엽이 되게 늦게 동안 성장을 해요.
음.
다른 거는 이미 성인이 되기 전에 어느 정도 얼추 어, 발달을, 발달을 마감하는데 이 전두엽은 이십 대 후반까지 성장합니다.
음.
그러니까 되게 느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끔 아이들이 되게 주의 산만할 때 많잖아요.
음.
특히 진짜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가만히 있질 못하지. 음.
어? 그래서 제가 예전에 교회에서 유치부 선생님도 한번 해봤거든요.
힘들지.
그때는 한 오 분마다 뭐 새로운 걸 하지 않으면 애들이 절 쳐다보지 않아요.
음.
이게 별 쇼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의 집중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laughs> 것들을 해줘야 돼요.
음.
근데 이제 보통 어른들이 이게 아이들이 왜 그러냐면, 예, 이 전두엽이 발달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발달이 덜 됐기 때문에 집중력이 좀 약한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어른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죠? 그걸 잘 모르고, 어?
음.
왜 이렇게 주의가 산만하냐? 왜 이렇게 집중 못하냐?
그게 정상인데.
정상이에요, 정상. 정상이고, 어른들은 조금 그거를 그 발달이 됐기 때문에 더 집중을 할 수 있는 건데, 흥미로운 건 뭐죠?
통제할 수 있죠. 예.
이게 이십 대 후반에 <laughs> 자라기 때문에 이십 대 초반인 분들은 조금 내가 아, 산만하지? 하시는 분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직 뇌가 덜 발달했어요.
아이 덜 발달됐어. <laughs> 나이 들면 더 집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고, 특히 자녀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 우리 애들이 좀 산만할 때 너무 주의 산만한다고 이렇게 그 너무 강압적으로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떻다? 예, 주의 산만한 게 정상이다.
정상이다. 지극히, 지극히 정상이다.
네, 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집중력 높일 수 있을까? 아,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예, 그 얘기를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양분 청취 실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렇게 이게 헤드폰에 이렇게 뭘 써요. 써서 우리 헤드폰 쓰면은 양쪽에서 똑같은 음악이 들리거나 똑같은 이야기가 들리잖아요. 그게 아니라 한쪽에는 예를 들어서 한쪽에는 어떤 메시지가 들리면 다른 쪽에서는 뭐 다른 음악이 들린다 할지, 그러니까 다른 걸 들려주는 겁니다.
음.
근데 어, 이 하나의 야, 어떤 그 한 실험에서 양분 청취 실험을 어떻게 했냐면 한쪽에는 특정한 메시지를 들려줬어요. 그리고 사람한테 이 메시지에 집중을 하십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근데 이 반대쪽에서는 뭘 들려줬냐면 그 사람의 이름을 들려줬어요.
음.
그래서 이쪽에서 막 그 우리가 뭐 인생이 어떻고 저떻고 막 듣고 있는데 이쪽에서 순간적으로 신영준 딱 나오는 겁니다.
음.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 칵테일 효과라는 게 있는데 뭐냐면 우리는 되게 그, 그 시끄럽고 도대체 무슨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못 들을 정도로 어수선한, 어수선한 공, 공간에서도 내 이름을 잘 듣습니다.
음. 내 이름은 기가 막히게 하지.
예, 이게 칵테일 효과인데 이게 칵테일 파티 같은 게 있으면 막 왁자지껄 하잖아요.
음.
그래서 무슨 얘기 들리지도 않아. 그래서 막 이렇게 들어야 돼. 근데 저 멀리서 신영준 하면 어? 딱 들리는 거예요.
음.
사람은 자기 이름은 너무 잘 듣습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 양문 척척 실험을 하는데 어떤 메시지를 듣고 있는데 자기 이름이 딱 들어와요. 그럼 어떻게 되죠? 예, 방해를 받겠죠.
음.
그래서 집중력이 있는 사람들은 이걸 잘 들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한쪽의 메시지를 잘 듣고 있는 거예요.
음.
여기에 되게 집중을 했어. 그러면은 여기 이름이 나와도 못 들을 확률이 높습니다.
음.
근데 내가 이 메시지에 잘 집중한 사람은 심지어 자기 이름이 등장한다 할지라도 그걸 무시할 수 있어요. 안 들려.
음.
근데 좀 집중력이 약한 사람은 어떻게 되죠? 이름이 잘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잘 들리는 사람과 안 들리는 사람 그룹을 알아봤는데 이 두 그룹 특징이 있었습니다. 어떤 특징이었냐면 그 자기의 이름을 못 들은 그런 그룹들은 단기 기억력이 높았어요.
음.
단기 기억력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이름을 잘 듣는 그룹은 어떻죠? 단기 기억력이 좀 낮았습니다.
주의력이 산만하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주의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무엇이냐? 단기 기억력입니다. 단기 기억력. 근데 나중에 또 우리가 단기 기억편에 얘기하겠지만 단기 기억력을 높이는 게 뭔지 아십니까? 장기 기억력이에요.
음.
여러분, 장기 기억력이라는 건 뭘까요?
배경 지식이죠.
어, 배경지식 내 머릿속에 많이 있는 거예요.
배경 지식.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맞아요. 집중력이 높아, 높아야지만 공부를 잘합니다. 우리, 하, 우리 초등학교 실험을 통해서 내 집중력에 방해를 받으면 당연히 공부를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음.
그래서 집중력이 높은 사람일수록 공부 잘하는 거 사실이에요.
음.
근데 반대로 공부를 열심히 해서 무언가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은 어떻죠? 예, 집중력이 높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집중력이 높은 사람이 공부를 잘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예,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하는 사람이 그것 때문에 집중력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얘기 뭐냐면 여러분, 개인차가 있어요. 집중력 같은 경우는 당연히 있습니다. 개인차가 없는 건 거의 없어요. 개인차가 있다는 얘기는 타고난 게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 집중력은 충분히 후천적으로 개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 기본적으로는 맞죠.
아, 그 실험이 되게 많아요. 집중력 올린 실험은.
이 초등학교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것은 나중에 환경 설정에서 얘기하겠지만 또 신 박사님 뭐라, 뭐라고 말씀하셨죠? 업무하다가 스마트폰 중독인데 책 읽을 때 포커스 쓰신다고 했잖아요.
음. 예, 그다음 포커스 많이 쓰죠.
포커스 쓰는 것은 뭐냐면 내 환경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예요.
예.
그게 일, 이게 일 순위입니다. 먼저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음.
만드는 건데, 어? 그러나 근본적으로 나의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예, 공부를 많이 하는 거예요.
음.
공부를 많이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예, 집중력이 높아지고, 집중력이 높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예, 공부를 잘할 수 있는 확률이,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공부를 맘 잡고 한번 열심히 하기 시작하면은 예, 선순환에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음.
왜? 내가 배경 지식이 많고 장기 기억이 많아. 그렇게 되면 예, 단기 기억력이 높아지고, 단기 기억력이 높아지면 어떻게 된다? 예, 주의력이 높아집니다.
음.
근데 주의력이 높아지면 어떻게 된다? 예, 공부를 더 잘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음.
이렇게 선순환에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당연히 이제 환경 설정도 중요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나중에 주구장창 얘기를 할 겁니다. 환경 설정 편에서 핵심이 무엇이냐면 이 주의력은 후천적으로 기를 수 있는 것이다.
음.
그리고 한번 본인이 무언가를 열심히 해서 배경 지식을 많이 쌓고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된다면 그거는 어, 단기 기억력에 영향을 주고 단기 기억력은 주의력을 높이는데 집중력을 높이는데 큰 영향을 미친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동기편이 따로 있는데 저는 요즘 고 작가님이랑 되게 자주 하는 얘기가 어? Education is motivation.
그렇죠.
그렇죠?
예.
약간 라임 들어가는데 어, 교육은 동기다.
음. 음.
진짜 그게 전부다. 왜냐면은 뭐 요즘에 뭐 교재가 없어서 못하면 뭐 말도 안 되는 뭐 헛소리죠.
그렇죠.
뭐, 뭐 솔직히 하늘 아래 새로운 거 없다고 생각보다 막 교육에서 어떤 조금 이렇게 튜닝을 해서 뭐 효율을 올릴 수는 있겠지만 뭐 근본적인 건 정해져 있거든요.
그렇죠. 음. 네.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저는 이제 고 작가님이 완벽한 공부법 이런 거 쓰면서 좀 이제 이런 거 채널도 열심히 하고 커뮤니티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이런 거예요. 안타깝지만 이게 이게 뭐랄까 선형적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뭐 해서 차곡차곡 차곡 쌓는 게 아니라 되게 얽혀 있어요.
음.
피드백 구조여갖고 이게 뭐라 그럴까, 한 번 선순환이 되면은 부익부 빈익빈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안 되는 사람은 계속 빈익빈이 되고 잘 되는 사람은 계속 부익부가 되는 구조예요. 이게 이게 되게 안타깝지만 이렇게 벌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 우리가 공부를 공부하면 할수록 왜 피드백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뭘 해야 되냐면은 나중에 이제 동기편에서도 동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해서 동기의 뭐 메커니즘은 설명 안 하겠지만 지금은 한번 이런 거를 이런 게 팩트라는 거를 깨닫고 그걸 스스로 한번 팍 깨야 돼요. 진짜. 진짜 팍 깨지 않으면은 그 선순환에 어떻게든 올라타야 돼요. 그 과정은 고통스럽다는 걸 인지해야 돼요.
그렇죠.
방법이 없어. 거기엔 재미도 있을 수도 없고 뭐라 그럴까 뭐 없어요. 그거는 이겨내는 수밖에 없어요. 이제 그걸 이겨낼 때 주변에 멘토가 있고 코치가 있고 뭐 함께하는 친구가 있으면 뭐 짱이겠죠.
음.
근데 없으면 스스로 깨어내야 돼요. 최소한 여러분 이 뼈독자분들이 이 방송을 보고 아 이게 단순히 그냥 차곡차곡 노력하는 구조가 아니라 내가 공부 잘하면 단기기억 올라가고 단기기억에서 장기기억 가면은 그 다음에 단기기억 더 잘해지고 단기기억 올라가면은 주의력 올라가고 그럼 또 단기기억 잘해지고 그럼 또 장기기억 많이 쌓이고 아 이게 되게 잘 되는 놈은 잘 되는 거고 안 되는 놈은 억울한 구조구나.
어, 주의가 음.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빡독 같은 행사가 왜 좋냐면은 그런 걸 한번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여러분이 여러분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핸드폰 그 경중은 있겠지만 다 중독이거든요.
음.
그냥 쓸데없이 핸드폰을 보는 거, 이게 휴대의 용이성 때문에. 이게 여러분 의지랑 상관없이 휴대의 용이성 때문에 그래요.
음.
손에 들고 있기 때문에. 근데 메시지는 계속 오고.
음.
그 다음에 여러분이 메시지만 왔을 때 메시지만 볼 것 같아요? 유튜브도 한번 보고 뭐 페북도 한번 보고 그러지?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 빡독 같은 거 보면은 여러분 맨 처음에 이제 금단 현상이 아니라 금 스마트폰 현상이 일어나요. 진짜 금 스마트폰 현상이 일어나면서 어 금단 스마트폰 현상이죠. 진짜 그래서 막, 막 초조하고 막 그래, 막 불안하고 맨 처음에. 근데 그걸 책을 한번 빡독을 한번 이겨내고 나면은 그걸 몇 번 해보고 나면 그게 깨집니다, 생각보다. 안 되면 포커스 같은 어플도 좀 활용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신 박사님이 education is motivation이라고 이제 얘기를 말씀하셨는데 거기 핵심은 그거예요. 우리가 왜 이런 걸 하냐? 어, 했을 때 그냥 보기, 보기 좋으라고? 아, 듣기 좋아? 그게 아니에요. 저희 목적은 여러분께서 실제로 바뀌는 겁니다.
음.
맞잖아요. 근데 실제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바뀔 수 있는 다양한 motivation을 만들, 그러니까 바뀌려면 뭐냐면, 아, 이거 좋아. 그게 아니라 바뀔 수 있도록 행동할 수 있는 다양한 motivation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상도 찍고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빡독인데, 빡독은 뭐냐면 바로 임계치를 넘는 거잖아요. 임계치 넘어서 뭐요? 그런 선순환 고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주 오늘, 오늘 좋은 말씀 하셨네.
아, 그게 핵심이에요. 게이트야, 게이트. 피드백 게이트.
여기서 막, 막 피드백 선순환 막 돌아가고 있는데 이걸, 이걸 타지 못하고 있는 거야.
나만 못 들어가고 있어.
어떻게 해요? 타야 됩니다. 타야 됩니다. 말로도 드리지만 이걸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빡독이라는 행사를 마, 만들어가지고 그 임계점을 뚫을 수 있는 강제적인 환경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는 바뀌지 않지만 그중에, 그중에 극소수는 어떻게, 어떻게 되죠? 임계치를 뚫고 나와서 어떻게 돼요? 이 선순환 올라갑니다. 그래서 막 댓글 나오고, 어? 댓글에서 원래 그 책 읽지도 않았는데 막 일 년에 오십 권, 백 권 읽는 사람 나오고, 학점 막 올라가고, 취직하고, 인생도 바뀌고, 그런 분이 우리 채널에는 다른 데보다 많은 이유가 있, 있습니다.
음. 음.
그 이유 뭐냐면 우리가, 우리는 실질적으로 바꾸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러니까 완공 써서 책 썼어요. 좋아. 좋은 책 써서 띡! 끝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이렇게 방송하는 이유가 뭐냐? 또 빡독을 통해서 하는 이유가 뭐냐? 그 외에 뭐 멘토링 프로젝트도 하시고 여러 가지 이유가 뭐냐? 아, 읽고 끝나면 무슨 의미야? 읽고 바뀌어야지.
그럼 다 뭐 뻔한 얘기라고 하면 뭐 답도 없지 이제.
어, 바뀌어야지. 바뀔 수 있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가 그중 하나가 임계치를 뛰어넘는 거기 때문에 넘어서 이 선순환에 돌아가면 아, 되게 좋아요, 기분.
음. 아, 그거는 경험해본 사람만 아는 거고, 갑자기 이제 주의하니까 제 이제 실 사례가 생각나는데, 제 친한 친구 중에 이제 김형철이라는 애가 있어요.
음. 음.
걔가 이제 박사 받아갖고 되게 좋은 외국계 회사에서 이제 뭐 반도체 디자인하고 있는데, 되게 똑똑한 친구가 아니라 내가 돌이켜보니까 주의력이 되게 높은 친구예요.
음. 음.
우리 옛날에 이제 시험 기간 되면 여러분들 이렇게 그 자리표 뽑아보려고 막 경쟁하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아침에 그 일찍 가갖고 좋은 자리 맡으려고 했는데 그 여러분 다 부질없습니다. 여러분 좋은 자리 맡고 다 자러 가죠? 그래서 부질없어요. 그거 생각보다.
좋은 자리에 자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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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아니, 좋은 자리 맡고 새벽에 일어나고 다 하숙집 가서 잔다니까 다. 그러니까 자, 그 기숙사 가서 잔다니까.
어, 어.
아, 그런 거 안 해보셔서 모르는구나.
나 안 해봤어.
그래서 어, 어, 뽑고 가서 일찍 가서 다섯 시에 세놓고 막 잔다니까.
뭘 뽑아? 왜 뽑아? <laughs> 안 할 건데. 아, 그래?
근데 요즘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우리 형철이는, 내 친구는 그걸 하지 않았어.
<laughs>
그러면 왜 그걸 뽑아야 되냐? 늦게 가면 결국에 문 앞자리만, 문 앞에서 사람들 엄청 떠들거든요.
음. 음.
근데 그 걔는 뽑지 않고 맨날 앞에서 하는 거. 그래서 내가 너 여기 안 시끄럽냐 이런 거 물어보니까 집중하면 된대요. 걔는 주의력이 되게 높은 친구였어.
음. 음.
그래서 걔가 기계과였는데 전작가로 복수 전공하고 전작가에서 박사 받았어요, 걔가요. 그러니까 주의력이 진짜 높은 친구예요.
음, 음.
그래서 내가 갑자기 이거 보니까 아, 걔가 진짜 단순히 그냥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라, 왜냐면 이게 기계과에서 전작가로 복수 전공하고 복수 전공 받은 과목으로 박사 받긴 쉽지 않거든요.
네, 예.
근데 아, 얘가 갑자기 이 주의하니까 걔가 나한테 말, 걔가 나를 되게 한심하게 쳐다보면서 걔는 되게 유리한 거야.
음.
왜? 자기는 집중하면 밖에 잡음이 생각보다 안 들리는 거야. 주의력이 되게 높은 거야.
음.
아, 걔는 좀 되게 심했어. 우리가 봤을 때 도저히 시끄러워서 공부 못할 것 같은데 거기 앉아서 맨날 공부 잘하더라고.
음.
거긴 항상 비어있거든요. 시끄러워갖고.
네.
아, 얘가 그게 좀 뭐 지가 훈련을 했던가 타고났던 건 간에 아무튼 주의력이 높으니까 공부를 잘할 수 있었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단순히 얘가 똑똑한 게 아니었어.
음.
좀 구체적으로 말하면 주의력이 높은 애였다.
그렇죠.
이걸 갑자기 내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
음.
김영철이가 잘 지내는지 모르겠네.
음.
형철아 잘 지내니? 그래서 예, 예.
<laughs> 그래서 정리하면 집중력을 어떻게 높일 수 있을까? 일단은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후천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환경 설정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환경 설정 편에 또 자세히 말씀드리고, 여기 핵심은 무엇이냐? 집중이 높아서 공부를 잘하는 것도 맞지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했기 때문에 집중이 높은 것도 맞습니다.
음.
그 얘기, 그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께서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어? 장기 기억력을 넓히면 어떻게 된다? 집중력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에요.
음.
그 선순환 고리를 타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러기 위해서 한 번의 임계치를 뛰어넘어서 행동하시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독서하시는 거예요. 이걸 믿고 어, 오늘 이걸 깨고 자기 어떤 벽을 깨고 그 선순환에 들어가기 위해서 딱 들어가면 이제 잘 될 자리예요.
음. 음.
잘 되면 계속 잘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뼈독자 여러분 모두 어, 집중력 왕 되셔서 아 도저히 공부하는데 도, 도저히 주변에 얘기하는 게 하나 들리지 않아.
음.
어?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최근에 제가 우리 이제 뭐 집중하면은 우리 와이프가 불러도 이제 킹콩 킹콩 부르다가 이제 우리 와이프가 킹콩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킹콩 킹콩 그러다 이제 내가 대답 안 부르면 신영준 신영준 그래도 내가 안 들렸나 봐요.
<laughs> 어. 어. 어, 칵테일 효과도 안 먹히는. 어.
에, 에, 안 먹혀요.
<laughs>
난 안 들려서 우리 신치아가 뛰어와요.
어.
그럼 우리 우리 와이프가 힘들게 그러니까 어 우리 와이프가 차야 아빠 불러 그러면 아빠! 악을 쓰기 시작해. 아빠! 그러면서 그래도 안 들려. 진짜 내가 이거 몰라 이렇게 집중하면은 요즘에 그럴 때가 있어요.
음, 음,
아, 내가 이게 주의력이 되게 올라갔구나. 이게 그걸 느끼죠, 제가 그거를.
음. 어, 공부도 많이 하셨잖아요. 또 많이 하고 계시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집중력 왕 되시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끝났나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요?
예, 여기 맞지. 그리고 이제 이런 분이 있어요. 뭐, 그 뭐지? 그 멀티, 이게 주의력과 멀티태스킹.
음.
그러니까 멀티태스킹 뭐냐면 우리 컴퓨터 그게 아니라, 아, 우리 인간이 한 번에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거예요.
음.
어, 이거에 대해서 다음에 말씀을 드리기, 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멀티태스킹과 집중력과 어떠한 관계가 있으며 과연 멀티태스킹은 좋은 것인가?
음. 음.
어? 그렇게 자기가 어떤 사람들 멀티태스킹이 뛰어나다고 말하는데 그게 사실인가?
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제가 한 줄 요약 하나 해주면은, 그러니까 독서 많이 하면은 여러분 이게 뭐라 그럴까, 주의력도 올라가고 여러 면으로 유리해요.
음. 아, 그럼요.
그러니까 독서는 진짜 여러 면으로 정말 유리하, 여러분의 삶을 유리하게 만듭니다.
음. 음. 음.
근데, 근데 내가 진짜 이거 요거 정리하고 요번 방송 마무리하면 되는데, 너무 안타까운 게 강연 너무 깁니다. 한 줄 요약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 이게 스토리 라인이 없이 여러분이 결론만 알면은 그거는 뭐냐면은 문제를 풀 때 고민해보지 않고 그냥 답만 알고 적은 거랑 똑같아요.
그렇죠.
독서하면 좋다, 운동하면 좋다, 뭐 봉사하면 좋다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거를 왜 독서를 하면 좋은지, 왜 운동을 하면 좋은지, 왜 봉사를 하면 좋은지 그 맥락을 쭉 들어야 아는 건데, 만약에 한 줄 요약 보고 다 아는 것처럼 여러분이 만약 행동을 한다?
그렇죠. 음.
그렇게 여러분 한 줄 요약을 보면 우리 요번, 요번 과목에 적용해서 여러분이 뭘 할 수 있나요? 그렇게 한 줄 요약을 하면 여러분이 그 장기 기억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 내용 자체가 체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체화는 일종의 장기 기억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뭐, 아, 뭐 이거 너무 긴데 막 이거 한 줄 요약하러 뭐 세 줄 요약, 다섯 줄 요약 해주세요. 그, 이거 우리 방송뿐만 아니라 왜냐면 어디든지 그런 걸 요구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 안타깝지만 뭐 주의력이 낮은 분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본인이 영상을 다 보고 요약하는 건 좋아.
예, 그건 좋죠.
근데 요약하는 것만 보는 사람이 있어.
예, 그냥 그러면은 주의력이 여러분이 뭐예요?
<laughs>
주의력이 낮기 때문에 긴 영상을 볼 수도 없는 거예요. 저는 너무 안타까운 게 긴 영상도 못 보는데 과연 그분들이 긴 책을 볼 수가 있을까요?
음. 음.
그거 이제 그런 거 따지는 분들이 뭐예요? 선순환에 못 들어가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유, 유튜브는 딱 그걸로 정리해드리면 되겠네. 아무튼 고 작가님 오늘 이렇게 주, 어, 이 우리가 이제 감각, 그다음에 이제 주의, 단기기억, 장기기억 요 메커니즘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의력을 올릴까?
주의, 예.
그다음에 이 주의력과 단기기억과 장기기억의 상관관계를 가볍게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우리가 뭘 하면 좋다? 장기기억 공부 많이 하면은 백그라운드 지식이 늘어나면서 주의력까지 올라간다.
음.
이게 선순환에 들어있다.
그렇죠.
그다음에 이걸 깨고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어? 이게 진짜 한번 깨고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음.
그걸 알려드리면서 다음 시간에는 멀티태스킹의 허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나요?
예.
예, 다음 시간에는 이제 멀티태스킹이 왜 나쁜지 좀 구체적인 사례 중심으로, 실험 결과 중심으로 이야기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